안녕하세요. 중고기기 전문 서초 중고노트 49입니다. 요즘 비트코인이라는 가상화폐가 많이 폭등했었는데요. 이번 폭등은 3차 폭등에 속한답니다. 폭등의 여러 이유들이 있긴 하지만 아직은 뚜렷한 원인이 없다고 하네요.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이 심한 이유는 하루 채굴량이 정해져 있어 채굴되는 양에 따라 가격이 변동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중고노트 49에서는 유튜브 캠코더, 방송용 캠코더를 매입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열풍이 현재까지도 지속되고 있어 브이로그, 주식, 반려동물 등등 다양한 유튜브 채널이 나오고 있죠. 그만큼 중고 캠코더에 대한 수요도 늘었습니다. 만큼 빠르게 처분하고 비싸게 팔고 싶을 땐 서초 국제전자센터 중고노트 49가 있습니다. 업계 14년의 경력으로 단 10분 만에 매입을 진행하니 간편하고 업계 매입 최고가만을 제시해드리니 편한 중고노트 49. 주차 걱정은 마세요. 40분 무료 주차랍니다. 남부터미널역 3번 출구 50m 근방이라는 편한 교통까지. 혹시 코로나로 외출이 꺼려지거나 너무 멀다고요? 착불로 수도권 퀵 매입, 그 외 지역 택배로도 매입을 진행한답니다.